두통과 목 통증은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어요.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고생한다면 목을 강화하는 운동을 통해서 증상을 개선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통에 효과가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통의 모든 것 조경하 원장입니다. 긴장성 두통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두통의 종류로 만성화되면 특별한 치료법이 없을 정도로 치료가 쉽지 않은 질병이라 그랬죠. 특히 긴장성 두통 같은 경우 편두통과는 다르게 예방약이 따로 없을 정도로 다루기가 쉽지 않은 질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긴장성 두통에서 두통의 빈도와 목 통증 간에 거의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상관관계가 있고, 편두통 환자에서도 최대 칠십칠 퍼센트까지 목 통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두통과 목 통증은 아주 긴밀한 관계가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고생한다면 목을 강화하는 운동을 통해서 두통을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해 볼 수 있습니다. 두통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두통의 모든 것. 오늘은 두통에 효과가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배우셔서 두통을 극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긴장성 두통을 겪는 환자들은 목 통증, 경추의 민감성, 머리의 전방 자세인 거북목, 경추의 운동 범위나 굴곡, 회전 같은 이런 운동의 제한 혹은 조절 장애를 함께 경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머리로 가는 주요 신경혈관이 지나가는 상부 경추 관절과 근육의 압통점을 자극해서 유발된 통증은 긴장형 두통의 통증 패턴을 재현합니다. 이것은 이 부위가 긴장성 두통을 유발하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말입니다. 거북목인 사람에게 두통이 있지만 거북목 자체가 두통을 유발한다고 보기엔 또 어렵습니다. 연구자들은 거북목이 두통 혹은 목을 버티는 힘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결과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거북목을 치료하면 의미가 없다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핵심은 목을 튼튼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통 환자에게 많이 나타나는 목의 형태인 거북목의 패턴을 분석해 봅시다. 거북목의 형태를 나타내는 사람의 모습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렇게 목이 긴장되고 앞으로 삐져나와 있죠? 등은 앞으로 굽고 어깨는 앞으로 말리게 됩니다. 이렇게.
목이 이렇게 앞으로 쭉 빠져 있으니까 머리를 목과 척추가 잘 받쳐주지 못하고 머리를 둘러싼 근육들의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두통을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구조물인 상부 경추 주변이 딱딱하게 되고 목과 머리의 전반적인 혈액순환 저하가 발생하게 돼요. 일단 강한 것은 부드럽게 해줘야겠죠. 그러나 진통제도 듣지 않는 긴장성 두통까지 유발되었다면 단단해진 조직은 이미 흉터처럼 우리 몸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과도한 긴장이 지속되면 경추의 관절을 비틀리게 만드는데, 이런 단단한 조직과 비틀린 경추는 따로 치료를 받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럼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약해진 부분을 튼튼하게 하는 것입니다. 앞선 시간에 누워서 머리를 들고 삼십 초 정도 버티는 사람이 팔 주 정도 운동과 치료를 통해서 사십오 초 정도 버티게 되었고, 이 경우 두통의 통증 빈도와 강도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게 되었다고 보고가 되었지요. 그럼 제가 두통 환자분에게 가장 먼저 권하는 깊은 목 굽힘근 강화하기 운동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깊은 목 굽힘근은 상부 경추 앞쪽에서 목을 이렇게 잡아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거북목으로 변형된 분들은 이 근육이 느슨해지면서 목이 이렇게 앞으로 쭉 빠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약화된 깊은 목 굽힘근을 조여줌으로써 이렇게 목의 구조가 많이 개선이 됩니다. 아주 간단한 운동법이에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먼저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 이 운동의 효과를 더 좋게 합니다. 나머지는 아주 간단해요. 쭉 빠진 턱을 안쪽으로 잡아당겨주세요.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웨이트 이런 게 아니에요. 그저 앞으로 삐져나온 턱을 깊숙이 당겨주세요. 그리고 삼십 초 이상 유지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힘들면 손가락의 도움을 살짝 받아보세요. 너무 세게 밀지 말고 지그시 안쪽으로 턱을 밀어주세요. 익숙해지면 이중턱을 만든 상태에서 고개를 좌, 우로 쭉 당겨줘 보세요. 평소에 수시로 반복하다 보면 목의 구조가 좋아지고 역으로 단단하게 조이던 후두와 공간에 스트레칭이 됩니다. 머리의 순환에 정말 중요한 공간이 이완되는 것으로 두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지난 시간에 잠시 언급드렸던 누워서 머리를 버티는 운동, 이것도 깊은 목 굽힌근을 강화시켜줍니다. 여러분은 누워서 머리를 얼마나 지탱할 수 있으신가요? 제가 본 환자분들 중에 삼십 초를 넘기기 힘든 분들은 확실히 두통도 오래가고 증상도 심했습니다. 이렇게 잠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일 분 이상을 목표로 가볍게 머리를 들고 버텨주는 운동을 해보세요. 머리를 너무 높이 들지 않아도 됩니다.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들고 있어도 충분해요. 버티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두통과는 멀어질 겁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운동 두 가지와 왜 이 운동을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두통과 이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두통의 모든 것 조경하 원장이었습니다. 두통 없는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